문재인 대통령이 워낙 잘하시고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예전에 박영선은 뭐 비문이었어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질문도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것이 정치인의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 부분이 정치 인생에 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이재명 시장처럼 하는 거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잘 돼야 내가 좋은 거니까 나는 친문이다 이렇게 그런 논리를 요즘에 아주 쌈박하게 개발하셨더라고요. <laughs> 우리 의원님 어떠세요?
아니, 저더러 원조 친문이라고 사람들이 그러는데요.
네.
진짜로 2012년 대선 끝나고 나서 언론을 뒤져보면은요, 제가 친문 좌장으로 돼 있어요. 그 당시에. 왜? 2012년 선거 때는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될지 안 될지 50% 정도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시절이어갖고, 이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았거든요. 당에서도 한 몸이 돼서 뛰지 않았어요.
근데 어쩌다가 저렇게 비문이 되셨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냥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사실 저처럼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렇게 오랜 시간 얘기한 사람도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문재인 대통령을 처음 만난 게 2005년도인데요. 2005년도에 민정수석 시절에 금산분리법 때문에 제가 청와대 민정수석실을 직접 찾아갔어요. 저벅저벅. 무슨 학교 동문이고 뭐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 그다음에 저하고도 아무 관련도 없는 사람인데 왠지 저분한테 찾아가서 이 얘기를 반드시 해야 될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대통령 같은 동문 아니세요? 근데?
나중에 알았죠. 동문이라는 거는. 찾아가서 이거 좀 제대로 해달라고. 전해철 의원이 저한테 뭐라 하냐면 그 당시 자기가 민정비서관이었는데 굉장히 당돌하다고 생각했었대요. 어떻게 잘 알지도 못하는데 찾아오냐. 근데 저는 우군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당내에서도. 이 금산분리법을 통과시켜야 되는데 아유, 의원들이 자꾸 내 앞에서는 다 통과시켜야 된다 그러고 나중에 실제로 보면은 아닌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법이 통과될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SOS를 치러 간 거예요. 청와대에. 그러고서 이제 저는 있었는데 한 한 달쯤 지났는데 제 방에 민정수석이라는 분이 안녕하십니까? 그러면서 찾아오셨어요. 꺾어보자 조용하게.
성대모사 갑.
예.
아, 비슷해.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아, 여기 어떻게 오셨냐고 했더니 그 금산분리법 자료 가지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아, 내가 한 이야기를 그냥 흘려들으시진 않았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그리고서 2007년도 대선을 치렀을 때는 그때 정동영 후보 누구나 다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갖고요. 정말로 그때는 도와주는 사람이 없이 정말 서러운 선거를 치렀어요. 그래도 그때 문재인 비서실장은 좀 우리한테 애틋한 마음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간간히 안부 전화 같은 것을 두세 번 하셨고 또 그러면서 이제 사람이 왜 어려울 때 그런 전화를 받으면은 이렇게 의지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선거 지고 나서 2008년도에 제가 전화해서 이 BBK 관련 좀 여쭤볼 게 있다. 그래서 좀 만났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제 사무실에서 도시락을 먹었는데 왜 그랬냐면 그때 감시가 하도 심해서.
바깥에서 먹으면 혹시 또 무슨 오해를 받을까봐 제 사무실에서 도시락을 시켜가지고 그 BBK와 관련된 얘기도 주고받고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지금 대통령하고 저하고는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사연이 쌓여가는 거죠. 그리고 2011년도에 이 박원순 시장과의 경선을 할 때도요. 사실상 문재인 그 당시에는 아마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셨을 텐데 저한테 굉장히 애틋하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당에서는 지금 다 뭐 아유 박영선은 그냥 그 페이스메이커 이렇게 했지만 그래도 저한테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따뜻한 말씀도 해주시고 또 그런 이야기를 만나서 또 직접 해주시고 그러고서 이제 2012년에 국회의원이 돼서 들어오셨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2012년엔 삼선 국회의원이었고 문재인 의원은 초선이었거든요. 하루는 저더러 방에 오라고 그러셔서 갔어요. 그랬더니 약간 언짢으시면서 이래요. 아니 왜 이 당은 당이 이러냐고. 그래서 내가 무슨 말씀이시냐고 그랬더니 아니 나더러 대통령 후보를 나가라 그래놓고는 아무도 안 도와주겠다고 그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랬지.
네. 그러면서 저더러 도와달라고. 그래서 아유 예 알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립니다. 언제 도와주냐. 당장 내일부터 도와달라. 그래서 아 이게요. 조금 저한테 시간을 주시라고. 타이밍이 있다고. 제가 그래서 그 말씀 듣고 한두 달 있다가 손석희 시선 집중에 나가서 제가 문재인 후보 도와드린다고 밝히고 그다음부터는 정말 몸이 부서져라 하고 2012년 대선 끝날 때까지 그걸 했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제가 2012년 대선을 딱 지고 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가장 시급한 것이 뭐냐. 그것은 외연 확장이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외연을 확장하지 않으면 또 이렇게 2%로 또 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 번은 이런 말씀도 드렸죠. 대선 끝나고서 이제 힘드신 시기였는데 제가 같은 대학교 경희대 동문이라는 것 때문에 솔직히 부담이 좀 됩니다. 그래서 이 동문이 옆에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사람들로부터 계속 비판도 받고 또 저 때문에 더 많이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하고 또 제가 방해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약간 떨어져서 필요하실 때마다 와서 도와드리겠다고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저는 그 후부터는 그런 역할을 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당대표 나가셨을 때도 저는 막 앞에서 도와드리진 않았지만 제가 박지원 대표하고 뭐 법사위에서 박남매니 어쩌니 해도 제가 박지원 대표한테 아 저는 문재인 후보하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제가 박지원 대표님을 앞에서는 못 도와드린다. 내가 이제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무 역할도 안 했고요. 그리고 당대표가 되신 후에도 그 당대표 하시면서 굉장히 출렁이 많이 있으셨잖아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맨 마지막에 당대표를 내려놓으셨잖아요. 그 공천을 앞두고 2016년 총선에서.
예.
그때도 그만두시기 얼마 전에 저를 보자고 하시더니 저한테 비대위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어요. 이번 비대위원은 제 역량으로 하기에는 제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문재인 후보가 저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런 거를 왜 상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등장하게 된 사람이 바로 김종인 대표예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거친 거죠.
예.
네.
이런 지점도 있어요. 국민의당 막 분당 탈당 사태가 나고 그랬을 때 박영선 의원이 주저앉는다 표현이 좀 적당할지 모르겠는데 나가지 않음으로써 이게 끝났죠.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마지막에 거대한 인물 하나는 박영선이 나갈 거야 이런 예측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더 이상의 사태를 본인이 막아주신 건 맞고요. 이제 이 얘기가 오늘 이야기 좀 핵심은 아닌데 제 이야기 핵심은 뭐냐면은 정치적 선택에 의해서 뭐 비문으로 보이거나
아니, 그랬는데 이제 예를 들면 2012년 대선 끝나고 나면 완전히 제가 친문 좌장, 친문의 가장 핵심으로 언론에서 분류를 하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당대표를 하시면서 제가 그 당대표 하실 때도 저한테 인재영입위원장을 좀 해달라 뭐 이런저런 말씀은 이미 있으셨는데 제가 단지 그 이유 때문에 안 한 거예요. 동문이라는 것 때문에.
잘못하면 이제 그 문재인의 삼선 중에 하나가 될 뻔했어요.
네.
삼선.
<laughs>
<laughs> 삼철 이것처럼.
그러니까 그 동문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입방아에 오르기 쉬운 그런 조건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제가 그래서 그런 걸 안 했거든요. 안 하고 나니까 자꾸 무슨 저를 이제 비문처럼 이렇게 하더니 나중에 그게 막 일종의 언론에, 그러니까 언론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진실에 가까운 보도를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하나의 또 창문을 통해서 또 다른 하나의 평론을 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막 이미지화가 돼서 그냥 그 사람이 이미지 고착화돼 버리는. 근데 실제로 보면 문재인 대통령하고 박영선 의원 사이뿐만 아니라 정치인들이 보면 실제로 되게 가까운데 언론에서 계속 이렇게 대립관계 만들어주고 그런 거 있어요.
네. 계속 싸우는 것처럼. 네. 그리고 2017년 대선 때도요. 제가 이제 막판에 공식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는 후보님을 거의 다 수행을 하면서 다녔는데 저한테 후보님이 <laughs> 그러시더라고. 밥 먹다 말고. 박영선 의원이 무슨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막판에 와서 히든카드처럼 도와주는 거 이게 아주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의외소득 같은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 입장에서 유세 현장에 나가면요. 자기 동네 지역구 국회의원이어도 얼굴 모르는 사람 많잖아. 근데 유명한 사람 한 번 딱 나타나고 마이크 잡아주면 관중 동원 효과도 엄청납니다. 네.
그리고 선거는 계속 출렁출렁거리잖아요, 이게.
네.
이 출렁거릴 때 히든카드를 두세 개 정도 반드시 쥐고 있는 사람이 이겨요. 그러니까 그 출렁거릴 때 그 출렁거림을 막지 못하면 거기서 쭉 빠져버리죠.
그러니까 안철수가 진 이유도 그런 거죠. 히든카드가 없는 거죠.
그때마다 패를 하나씩 냈어야 되는데.
보여줄 게 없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더 이상 그런데 문재인 후보는 그 히든카드를 몇 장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게 무슨 뭐 예를 들면 계산된 전략은 아니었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와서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예상치 못했던 어떤 사람들이 등장해서 그런 어떤 위기 국면을 다른 어떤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드는 것. 그것이 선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결론 내릴게요. 나는 사실상 아니지 원래 친문이었고 선거 기간 동안에는 비밀 친문이었다.
그래서 비문.
<laughs> 그렇지.
<laughs> 비밀 친문.
그렇군요. 비밀 친문, 비문.
근데 이제 또 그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시는 문팬, 문파.
요즘에 문파라고 하죠.
<laughs> 그분들은 이제 만나뵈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어요. 왜 그때 우리 달님을 갖다가 힘들게 하지 않았냐? 그 다음에 우리한테도 막 뭐라 하지 않았냐? 그래서 내가, 아, 그때 그런 거는 나도 어떻게 생각하면 그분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저도 미안한 생각도 있어요. 그런데 또 제 입장에서 아니면 또 선거의 어떤 큰 판을 보는 입장에서 보면은요. 저는 제가 문재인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2012년 이후부터 나의 롤은 외연을 확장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다. 이거에 저는 충실해야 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의 역할을 했다. 이제 그렇게 저는 스스로는 생각을 하는데 그걸 인정해 주시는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다고 계속 <laughs> 비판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죠.
근데 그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의원님 아무 말씀하셔봐야 그건 변명밖에 안 드릴 것 같고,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예전에 그런 광고 있었죠. TV에 뭐 몇 인치가 더 늘어났다 뭐 이런 식의 하는 것처럼 실제로 그렇습니다. 원래 친문이던 분들이 아무리 문재인 좋아를 외쳐봐야 효과 없을 때 저 사람 친문은 아닌 것 같은데 문재인 대통령 후보 되게 좋아하네 뭐 이렇게 하면 생기는 효과가 분명히 있는 것이라서 진짜 중요한 건요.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재명 시장의 스탠스는 내가 보기에 천재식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이 잘 되길 바라는 건 똑같잖아요. 지금 마침 남북한 관계에 있어갖고 현재 야당들이 말도 안 되게 남북관계 비판하는 거랑 정말 의미 없는 짓이거든요.
그럼요. 네.
나라를 위해서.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개혁이 잘 되게끔 같은 당에 있지만 어떤 또 다른 어떤 세력이랄까 그 어떤 힘으로써 그걸 뒷받침해주는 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시장 또 이야기가 나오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정치적 역량이랄까 비중이 있는 분들이 한 말씀 하시는 건 훨씬 도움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저는 이 말씀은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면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한 번도 날을 세우지 않았다? 뭐 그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고요. 또 뭐 여러 가지 뭐 얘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 한 번도 날을 세우지 않은 분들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실제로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한테 도움이 됐을까?
저는 그런 반문을 던지고 싶고요.
반문이시네. <laughs>
<laughs> 그리고 예를 들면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조금 쓴소리를 했지만 그 쓴소리를 할 때는 하는 거고 몸이 부서져라 열정적으로 도와줘갖고 그 열정이 결국은 어떤 대통령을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1%의 에너지가 됐으면 저는 그 1%의 에너지에도 저는 반드시 가치가 있는 것이다.
예.
그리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한테는 그런 열정이 필요하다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여소야대 이런 국면에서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러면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예.
네.
저 선거 때, 대선 때, 박영선 의원이 유세하고 다니시면서 했던 연설도 여러 번 봤거든요. 연설 잘하는 여성 정치인들 중에 이제 몇 안 되는 분이시니까 그런 것들이 실제로 굉장히 현장에서 많이 도움이 돼요. 이제 그 이야기는 사실 사람들이 박영선이 언제 비문이었나 다 잊어버릴 때쯤에 괜히 우리가 꺼낸 게 아닌가 싶기도 하다.
<laughs> 아니, 사실 결과론적이기는 하지만 사실 대한민국 역사상 독재 정권을 빼고 이 정도의 국민적으로 그 광범위한 지지를 받는 대통령은 사실 처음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다고 봤을 때 박영선 의원님이 12년 대선이 끝나고 나서 가장 시급하게 느꼈다고 하는 외연 확장 부분에서는 얼마만큼 몇 퍼센트의 비율로 공헌을 했는지는 따지기 전에 일단 그거에 대한 목표는 확실히 이루어진 거나요.
저는 이번 남북관계에서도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아, 정말 이제는 안심해도 되겠다고 제가 생각한 부분이 뭐냐면요. 그, 김여정 부부장이 김정은 오빠의 친서를 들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평양을 방문해달라고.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딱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여건을 만들어서 성사시키자. 2012년 상황이었으면요, 아마 그럽시다. 성사시킵시다. 아마 이렇게 또 대답하셨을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막 또 보수들이 공격하게 그렇게 만들으셨을지 모르는데 지금은 딱 균형을 산발이, 그러니까 두 발도 아니에요. 딱 산발이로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여건을 만들어서 성사시키자. 이러니까 아무 소리도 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저는 그러한 문재인 대통령을 원했던 거죠. 2012년에 제가 정말 9월 달부터 거의 수행을 하다시피 해갖고 뭐 몇 개월을 모시고 다녔는데 그때는 우리 후보한테 이런 게 필요하다. 다음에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제가 절실하게 느꼈어요, 그거를. 근데 그 당시에는 옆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드려도요, 그거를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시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천안함이라든가 아니면 NLL 그게 큰 이슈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천안함 같은 경우는 저는 그 일정을 반대했었어요. 그러니까 왜 반대했냐면 거기 가면 함정에 빠지는 거다. 그래서 가지 말자고 제가 그랬는데 이제 후보가 그냥 가셨죠. 왜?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다음에 두 번째는 NLL 문제도요.
저는 사실은 선거에서 이기려면은요. 그 NLL 나는 비서실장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관여한 게 아니라서 난 잘 모른다 이렇게 끊어버릴 수도 있는 부분이었죠. 근데 후보가 저한테 뭐라 그러시냐면 그 NLL을 노무현 대통령이 살아계셨다면 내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거를 누군가 대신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걸 대신 얘기해줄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냐. 그러니까 그게 설사 나한테 손해가 되더라도 내가 진실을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제가 거기서 그 말씀을 듣고 더 이상 아 이거는 받아들여야 되겠다. 후보님의 진실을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더 이상 이거는 그냥 후보님이 하시고 싶은 대로 놔두자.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러고서 선거 지고 나서는 또 많이 후회했죠. <laughs> 후회했지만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그 후보님의 마음이 그런데. 그래서 아 2012년에 선거 지고서 아 이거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데 이 외연 확장에 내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걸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예.
하여튼 이번에 여건을 만들어서 성사시키자. 저는 이게 신의 한 수의 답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박영선 의원님의 서울시장 출마도 여건을 만들어서 성사시켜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근데 채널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지금. 아, 충분히 해명이 되셨고요. 예. 친문 인정? 아.
<laughs>